안녕하세요. 1995년도 다이어트 스쿨 살잡이를 개설해서 28년 동안 다이어트를 지도해오는 다이어트 전문가 인간조각가입니다. 오늘은 배불리 먹고도 살 잘 빠지는 건강에도 좋은 도토리묵 만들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도토리묵을 그 일반 방송에서 그 만드는 것을 볼 때 펄펄 끓는 도토리물을 플라스틱 바가지로 퍼서 또 플라스틱 사각판에다 부어서 만들더라고요. 그럴 때 환경 호르몬이 나온다고 방송에서 자기네들이 그렇게 얘기해 놓고도 그 장면을 뻐저시 또 방송에 소개하더라고요. 그래서 도토리묵을 좋아하면서도 마트에서 사 먹지 못하고 집에서 만들어 먹는데, 이전에는 보면은 이렇게 끓이면서 저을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요즘은 기계가 간단한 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알아서 거기에 맞춰만 놓으면 저절로 도토리묵이 이렇게 끓어가지고 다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유리그릇에 붓기만 하면 돼요. 그 기계의 용기 역시 유리로 되어 있어 환경 호르몬 걱정이 필요 없고요. 유리 용기에 이렇게 부어놓고 식히는 동안에 마당에 나가서 쑥 같은 야채들을 뜯어왔습니다. 탄탄하게 탄력 있게 잘 만들어졌네요. 내가 지도하고 있는 다이어트 스쿨 살잡이 회원 중에서도 도토리 가루를 직접 구해서 도토리 묵을 직접 쏘서 만들어 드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이렇게 또 사다가 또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다들 이렇게 정말로 충분히 배불리 먹고 살을 뺐어요. 그래도 또 직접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께서는 또 태클을 걸 수도 있죠. 탄수화물이고 그걸 배불리 먹으면은 그것도 들기름, 참기름 넣고 배불리 기름도 잔뜩 들어간 것을 배불리 먹으면은 살이 빠지겠냐, 찌겠지, 이렇게 태클 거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28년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을 살을 빼줬거든요. 물론 탄수화물 배제하다가 그걸 먹으면은 또 찌겠죠. 탄수화물 배제한 식단을 지금까지 해오던 사람 중에서는 물론 이 도토리묵 말고도 어떤 탄수화물을 먹어도 체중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탄수화물 배제하는 식단은 정말 그냥 아무 때나 해서는 안 되는 식단이에요. 근데 요즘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걸 하고 있는 중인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좀 안타까워요. 그런데 일반식을 하시던 분들 중에는 이 도토리묵을 정말로 배불리 먹어도 살이 빠집니다. 다만 다이어트 스쿨 살잡이에서는 이렇게 탄수화물 뿐이 아니고 단백질, 지방 섭취할 때도 절대로 과당, 설탕 이런 것들을 금하거든요. 그래서 도토리묵 만들 때도 설탕, 또 매실청 이런 것들, 설탕에 관련된 건 다 금하고 있습니다. 넣지 말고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도 요즘들은 설탕을 정말 뭐 된장찌개도 넣는 시대가 되고 말았잖아요.
그래서 음식 고유의 맛보다는 설탕의 배합이 잘 됐을 때 아, 맛있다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도토리묵에서 설탕 맛을 느끼면서 맛있다고 하면 안 되고, 그 도토리묵에 정말 맛있는 것은 그 약간 도토리의 쌉쌀한 맛을 느끼면서 또 고소한 맛, 요런 것들, 그리고 야채의 쑥향이거나 야채들의 그 향기, 이런 것들을 하고 잘 이렇게 조화가 됐을 때 그게 맛있다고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 스쿨 살잡이에서는 꼭 체중을 빼는 것, 물론 그거 중요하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유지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식습관, 생활습관, 입맛 교정까지 해야 된다고 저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행 과정에 무슨 설탕 같은 건 아예 넣지도 못할 뿐더러 그 외에도 보면은 음식의 조합도 중요하지만은 그 이렇게 입맛, 그러니까 음식 고유의 맛을 깨달아가게 하는 게 살잡이 다이어트에서 하고 있는 일입니다. 제가 <laughs> 막걸리를 좀 마시고 이렇게 영상 편집을 하고 있는데 혀가 조금 약간 씹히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다이어트 스쿨 살잡이 한번 검색해서 한번 쭉 이렇게 들려보세요. 그리고 게시판 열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 열어서 한번 둘러보시고 언제든지 부담 없이 전화 상담 주세요. 7월 달에는 체험반도 접수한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다이어트 스쿨 살잡이 인간 조각가였습니다.